자, 쪽지 시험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은 범위가 이제 일 장 경제학 기초하고 이 장 경제학 방법론까지 파트고, 거기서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뭐 가장 기본 나오는 게 일단 기회비용. 요거는 지금 기회비용 관련된 거죠. 그나마 요건 좀 쉬운 편에 속하고, 매몰비용은 잘 출제가 안 되긴 해요. 나오기도 했지만 기출 쪽에서. 그래서 같이 볼게요. 갑은 영화를 관람하는데 이만 원의 가치를 느낀다 하면 요 가치는 뭐죠? 요게 이제 경제학에서 뭘 의미할까요? 이만 원 가치. 효용, 어, 만족도를 나타내죠. 그래서 이만 원의 가치를 느끼니까 영화 관람권 가격이 이만 원을 넘으면 돼요, 안 돼요? 어, 안 되는 거죠. 이만 원 넘으면 사람들이 구입을 안 해요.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이만 원 가치를 느끼기 때문에 오천 원에 당연히 구입을 하고자 하겠죠. 근데 뭐 비티에스 공연 간 적 있으세요? 없어? 아미 아니세요? 아니에요? <laughs> 관심 있어요?
저요.
아, 뭐 없어요? 뭐에 관심 있으세요?
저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좋아해요.
아, 정말? 어. <laughs> 비티에스 보통 이제 보러 가려면 알다시피 아미 아니면 구입을 못 하거든요, 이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가끔 그 친구들이 재판매를 해요. 아미들이 산 다음에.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다른 친구가 사가지고 못 들어가.
아,
그 신분증하고 이름이 안 맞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걔네가 되게 그 재판매자는 불법인데 불법 못 하도록 해놓은 거야. 그래서 예전에 저쪽 잠실 주 경기장인가? 그때 막 했었잖아요, 공연을. 했는데 그 당시에 막 사람들이 그러니까 누가 팔았겠죠? 오만 원짜리 십만 원에 이렇게. 근데 사가지고 온 사람들이 못 들어갔어. 막았어, 앞에서. 아, 이게 이름하고 다르다고. 그래서 지금 거기는 좀 달라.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 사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아, 안 되더라고, 비티에스 쪽은. 하여튼 오천 원에 구입을 했다. 들어가기 전에 분실하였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매몰비용, 기회비용 나왔는데 저번에 강조했다시피 매몰비용 정의는 회수 불가능한 비용. 오천 원씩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전혀 뭐 기분 나쁠 필요 없다. 이미 잃어버렸으니까 과거의 일은 생각할 필요 없다. 그래서 매몰비용 얼마? 오천 원은 별로 어렵지 않았을 것 같고, 기회비용 다시 오천 원에 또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 시점이죠. 그래서 영화 관람권 재구입에 따른 기회비용, 그러니까 재구입비가 지금 오천 원인데 만약 영화를 관람권을 안 샀더라면 내가 다른 걸 할 수 있었죠. 오천 원 가지고. 그래서 이게 뭐다? 기회비용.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고, 역시 이것도 기출문제예요. 다른 쪽에 기출 표시 안 해놨지만. 그래서 답은 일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다. 자, 이 번 문제 가보죠. 유량과 저량 변수.
역시 시험에서 간간히 나와요. 유량과 저량. 그래서 유량은 키워드가 일정 기간. 그래서 이 변수 앞에 일정 기간이 들어가야 의미가 명확해지는 변수를 유량 변수 하는 거고, 저량은 일정 시점, 현 시점에 측정하는 변수를 저량 변수. 그래서 경제에서 많이 나온 유량 변수는 뭐였다? 수요, 뭐 공급, 뭐 지디피, 국제수지, 뭐 이런 게 일반적으로 많이 나왔던 거고, 일정 시점 하면은 주로 나오는 게 통화량, 그리고 자본량. 자본량에 대응되는 유량 변수는 뭐였어요? 투자. 아, 투자. 저번 했었죠. 투자. 요거에 대응되는 유량 변수는 투자라고 했었죠. 그리고 조심할 건 화폐 수요도 유량. 아, 죄송해요. 저량. 수요 조심할 게 화폐 수요는 저량. 이렇게. 국부, 국가의 부, 현 시점에 우리나라 국민 전체 갖고 있는 부예요. 국부. 그래서 이것도 저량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성격이 다른 하나를 고르면 되어 있습니다. 소득 한 뭐예요? 유량 변수죠. 네가 소득이 백만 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일 년인지 육 개월인지 한 달인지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소득은 무슨 변수? 유량 변수. 그 다음에 생산량, 뭐 백 개를 생산했다 라고 하면 많이 생산하는지 적게 생산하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한 달인지 일 년인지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니까 뭐다? 유량. 이렇게. 통화량은 대표적 저량 변수죠. 그 다음에 투자, 유량, 저축, 유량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번 다음 몇 번? 삼 번으로 일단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삼 번부터는 생산 가능 곡선에 대한 문제. 생산 가능 곡선도 시험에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일단 뭐 굉장히 어렵게 나오진 않으니까 개념 정도만 좀 잡으시면 되고. 자, 원점에 대해서 뭐 했죠? 볼록하다고 돼 있죠? 그래서 이게 원점이었고 요게 오목, 원점의 오목, 요거는 볼록 요렇게. 그래서 원점에 대해서 오목한 경우는 뭐가 된다? 기회비용이 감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거는 볼록이니까 기회비용 증가.
증가. 그래서 삼 번 답 일 번이에요. 일 번. 이 번 돼 있어요? 표시 잘못됐네. 죄송해요. 삼 번 답은 일 번. 원점에서 볼록이니까 일 번.
삼 번 다 이 번.
일 번. 일 번. 원점에 대해서 볼록하니까. 아, 감소죠. 죄송해요. 왜 헛소리하고 앉았냐. 죄송해요. <laughs> 기회비용 증가. 날씨가 안 좋아서. 기회비용 증가. 기회비용 감소. 미쳤어요? 네. 이걸 실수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기회비용 감소.
많이 찍어야 되겠네요.
네. <laughs> 미쳤어. 자, 이거 꼭 잊지 마시고, 뭐 가장 기본 문제니까 이런 거 틀리시면 되게 황당한 거예요. 시험 보고 나서. 자, 저처럼 틀리시면 안 된다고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실수 한번 해봤어요. 자, 삼 번에 이 번 하시면 되고. 자, 사 번 있네요. 사 번. 지금 그림이 빠져 있네요. 그림 뒤에 있나? 아, 여기 있네요. 그림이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그림을 다시 명확하게 그려드릴게요. 가로가 세탁기, 세로가 냉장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져 있고, 현재 A점, B점, C점. 그래서 A점, B점, C점 이렇게 했죠. 일단 숫자는 좀 이따 먼저 보시고, 첫 번째 한계 생산 체증 법칙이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일단 저걸 강조했던 거에 요 기울기. 기울기 뭐였어요? 엠알티 엑스와이. 요거 한계 변환율. 그 다음에 요거의 식 외워두시라고 했어요. 뭐뭐에 뭐였어요?
델타, 아니, 뭐지?
어, 델타보다 더 중요한 게 그때 한계 비율이라고 제가 강조했잖아요.
아, 엠씨,
어, 그쵸. 한계 비용의 비율에서 엠씨, 그쵸.
와이.
분모는 Y, 분자는 X, 엠씨알분의 엠씨엑스. 요거 꼭 외워두셔야 돼요. 요거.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일단 원점에 오목할 때 기울기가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엠알티 엑스와이가 커지는 거죠. 그럼 요게 커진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 여기서 이제 분모보다 분자 쪽이 상대적으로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엠씨가 일단 커진다는 얘기죠. 분자 쪽이. 그럼 여기 한계 비용이 뭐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라고 해요. 한계 비용 증가. 근데 지금 일 번에 한계 생산 체증 나왔죠. 요건 나중에 다시 나오겠지만 생산 이론하고 비용 이론 쪽에 요게 증가하면 한계 생산은 감소한다라고 하셔야 돼요.
일단 직관적으로 비용 증가 아니에요? 비용? 그럼 비용이 증가하면 생산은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체증한다라고 하시면 안 되고 체감한다 또는 감소한다라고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일 번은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번 A에서 C로 방향으로 갈수록 기회비용이 점점 커지고 있다. 강조했던 거죠. 이게 이제 커지니까 여기 커진다는 거는 기회비용 증가라고 말씀드렸죠. 요게 맞는 거죠. 이렇게. 삼 번 세탁기 백오십 대의 기회비용, 숫자가 여기 백오십 되어 있고 여기 삼백 대 있고 여기 이백팔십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세탁기 백오십 대, 세탁기를 영 대에서 백오십 대로 이렇게 생산을 늘렸을 때 냉장고 생산은 삼백에서 이백팔십으로 이렇게 감소. 그래서 냉장고 이백 대 아니라 이십 대라고 하셔야 되겠죠. 삼 번은 틀렸고. 이렇게. 사 번 냉장고 생산 업체에서 노사업으로 노동의 생산성이 크게 향상되었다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쪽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냉장고의 최대 생산이 늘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생산 안 옷을 일단 이렇게 움직여준다는 거죠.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자, 이때 세탁기 사백오십 대, 여기가 사백오십 대죠. 그럼 지금 세탁기를 사백오십 대를 더 생산을 하기 위해서 기존에 삼백일 때는 냉장고를 삼백 대를 줄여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뭐, 아, 냉장고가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 보시면 이렇게 할 때 냉장고는 요렇게 바뀌는데, 지금 물어보는 건 뭐냐면, 어, 세탁기 사백오십 대에 대한 이렇게 돼 있죠. 기회비용. 그러면 삼백 대보다 더 많이 증가하는 거죠. 증가하니까 작아진다 아니라 커진다라고 하셔야 되겠죠. 요것도 틀렸고. 자, A나 C점에서 보다 B점에 더 효율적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다. 가장 기본 뭐였어요? 생산 가능 곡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다 뭐예요? 효율적이다. 내부점은 비효율적이다. 그래서 비효율적 사례 뭐 있었어요? 비효율적 사례 대표. 어, 그죠. 독점도 있고 실업, 실업 있었죠. 그죠? 그래서 실업을 줄면 안에서 선상으로 이렇게 이동한다고 얘기했었고, 독점이 완전 경쟁으로 바뀌면 역시 내부에서 선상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답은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선박과 자동차만 생산하는 A 국가에서 선박 생산의 기술 혁신으로 선박과 자동차로 표현한 생산 가능 곡선이 이동했고 경제 성장을 달성하였다. 이 경우로 나타난 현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통 이제 그림으로 그려주시면 제일 편해요. 그래서 가로가 임의로 선박 두시고 여기를 자동차로 두시고 생산 없이 이렇게 있었는데 선박 생산의 기술 혁신, 그러니까 선박 생산 쪽에 최대 생산이 늘어난다는 얘기죠. 이쪽으로. 그래서 생산 가능 곡선이 이렇게 움직여준다는 얘기. 그래서 옳지 않은 거. 자동차의 기회비용. 자동차는 어떻게 돼요? 생산을 이렇게 늘렸을 때 선박은 이렇게 줄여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들면 더 감소량이 커지죠. 그래서 자동차의 기회비용 뭐한다? 증가한다. 그러니까 여기가 증가가 되면 다른 쪽 제한은 반대 감소가 되셔야 돼. 선박 생산의 기회비용은 감소한다. 그래서 요거일 때 뭐였는데 이제 더 생산 늘었을 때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요건 일정 상태에서 이게 더 늘었기 때문에 기회비용 감소한다라고 하시면 되죠. 아니면 임의로 한 점 찍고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자, 삼 번 생산 가능 곡선상의 교환 비율은 곡선상의 위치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 교환 비율은 뭘 나타낼까요? 기울기를 나타낸다 볼 수 있죠. 이것도. 그래서 접선 기울기 지금 바뀌는 거죠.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뭐 한다? 다를 수 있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시간에 따라 변할 수도 있다. 당연하죠. 교환 비율이니까. 그래서 시간의 변함에 따라서 이 위치도, 이 점의 위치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변할 수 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옳지 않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삼 장부터 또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